경쟁, 불안, 자신감, 내적 동기, 수행 전략. 아... 모든 부문에서 수치가 좀 낮네요. 사 년 전엔 거의 최상위권이었는데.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, 가을 씨한테?
별일은... 근데 그렇게 엉망인가요?
아, 이거 시험 아니에요. 사람 감정이라는 게 잘했다 못했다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가을 씨가 느끼는 모든 감정은 다 옳아요. 코치는 그렇다 치고 혹시 가족이나 동료 관계에 어려움 있어요?
아니요, 딱히.
음. 어? 아버지도 오빠도 운동선수셨네요? 아버님이 복싱 세계 챔피언? <laughs> 그 유전자를 물려받았나?
심리평가에 호구조사가 필요한가요?
어,